비대면이라고 했을 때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기에 더 힘들지 않을까? 안녕하세요. 저는 별탈 없이 무난하게 살고 싶은 허무난이라고 합니다. 제가 코로나랑 좀 맞물려서 이제 퇴사를 하게 돼서 뭔가 저 자신으로부터 깨어나오고 싶다, 이런 머물러 있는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가이드 분이 자기 몸, 자기 스스로부터 좀 낯설게 느껴지게끔 하는 새로운 동작들을 많이 하세요. 뭔가 집 공간 자체도 좀 낯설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서 새로운 저의 모습 같은 걸 보고 있어요. 사람들이 뭔가 많이 모여있고 복작복작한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영상으로 다른 분들을 접하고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내가 뭔가 엄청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할 수 있구나, 이렇게 거리가 먼데도 자신의 공간을 지키면서 함께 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비대면이라고 했을 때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기에 더 힘들지 않을까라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을 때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서로의 말들에. 그게 좋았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변화의 월담의 리조.
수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변화의 월담은 움직임 교육을 하고 있는 팀인데요. 다양한 몸들이 좀 자유롭고 좀 더 건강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시민교육을 하고 있고요. 몸이 깨어나오다는 특히 코로나 상황에 좀 지치고 많이 긴장된 몸들을 풀어주는, 자기가 지금 좀 침체되고 우울한 상황에서 깨어날 수 있도록 어떤 힘과 에너지를 나누는 프로그램이고요. 온라인이지만은 함께 만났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로 다양한 움직임을 할 수 있었다는 거에서 저희도 사실은 많은 에너지와 위로를 좀 받았고요. 마지막 시간에 삶이 어떻고 이 변화를 만들 만한 영감을 주었다, 이런 이야기를 또 나눌 때 이런 교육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필요하구나, 이런 느낌을 또 받았습니다.